안녕하세요. 홍영순 작가입니다. 어릴 때 저의 별명은 몬순이었습니다. 몬순이는 경상도 말로 못생겼다는 소리죠. 제가 얼마나 못생겼으면 몬순이라고 그랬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름을 하나 새로 지었습니다. 엄청 예쁜. 그래서 저는 엄청 예쁜 홍영순이 되었습니다. 제가 언젠가 미인대회를 나갔는데 저희 식구들이 뭐라 그런지 아세요? 헐, 말도 안 돼. 미인대회 나간 사람들이 얼어 죽었더나! 다들 이렇게들 말을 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엄청 예쁜 홍영순 이 이름 하나로 당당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몇 년 전에 제가 북콘서트를 진행하면서 애인 구한다고 애인 구함 광고를 낸 적이 있습니다. 물론 임동학 회장님을 비롯해서 여러 어르신들께 제가 애인을 구하고 있으니 적합한 사람이 있으면 소개시켜달라고 부탁을 드렸었죠. 저는 다들 그런 하고 대답을 해주시길래 철떡같이 믿고 지금까지 눈 빠지게 기다렸습니다. 그런데요, 지금까지 까마득한 무소식입니다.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임동학 회장님, 가슴에 손을 얹고 반성했, 반성해야 되는 거죠.
반성합니다.
당연히 반성하셔야죠.
눈 씻고 봐도 없어. 눈 똑, 눈 똑바로 박힌 놈이 없어.
다들, 다들 홍작가 걱정하지 마. 내가 소개팅 소개시켜줄게. 아, 내가 멋진 소개팅 시켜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다들 이렇게 큰소리 뻥뻥 쳤거든요. 큰소리 뻥뻥 치는, 쳤는데요. 그게 진짜 뻥이더라고요. 세상에 믿을 놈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제가 몬순이잖아요. 목 마른 놈이 우물 판다고 제가 직접 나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몬순이니까 뭔가를 투자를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좀 뜯어 고치기로 했습니다. 머리숱도 좀 심고 턱도 좀 깎아내고 치아 교정도 하고 콧대도 세우고 남들처럼 보톡스 주사도 빵빵 맞고 실리콘도 빵빵하게 넣어서 쭉쭉 빵빵 미인이 되려고 했었죠. 와, 그런데 말이죠. 야, 이거 기절하겠더라고요. 얼마나 경쟁이 많이 나오는지 제가 집을 팔아서 몽땅 갖다 바쳐도 어림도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울며 겨자 먹기도 포기하기로 했어요. 제가 쭉쭉 빵빵 미인이 되고 길에서 잠잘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다 포기하고요. 그래도 아쉬우니까 쌍꺼풀 수술 하나로 짠! 하기로 했습니다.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애인을 만들겠다고 참 이렇게 애를 쓰고 있는데 제가 멋진 애인을 만날 수 있을까요?
네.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제가 좋은 사람 만나라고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저에게 박수 주신 모든 분들요, 모두 다 애인이 다 생기신 겁니다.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정식으로 다시 공, 광고합니다. 이번에는요, 애인 구함이 아니고요, 애인 후보자를 모집할 것입니다. 애인 후보자를 모집할 것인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애인 후보자 명단에 이름 땡땡땡 남겨주시면 다음에 이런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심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좋은 애인 만나기를 우리가 다시 한번 기원하는 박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배신영님과 임지영님 부부를 앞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음악 없이 저희 둘이서 작사한 노래를 아, 부를 테니까 여러분 가사를 가만히 좀 생각해 보세요. 네. 당신은 예쁘니
자기는 멋쟁이,
우리는 환상의 짝꿍. 예쁜 당신 나의 배터리, 당신 없인 살 수 없어요.
멋진 자기 나의 충전기, 자기 없인 살 수 없어요.
당신만 있으면 나는 나는 행복해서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자기만 있으면 나는 나는 행복해요. 뭐든지 다 해주니까.
예쁜 당신
멋진 자기
고마워요.
감사해요.
우리 다시 태어나도 짝꿍합시다. 당신은 예쁘니
자기는 멋쟁이,
우리는 환상의 짝꿍. 예쁜 당신 나의 배터리, 당신 없인 살 수 없어요.
멋진 자기 나의 충전기, 자기 없인 살 수 없어요.
당신만 있으면 나는 나는 행복해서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자기만 있으면 나는 나는 행복해요. 뭐든지 다 해주니까.
예쁜 당신
멋진 자기
고마워요.
감사해요.
우리 다시 태어나도 짝꿍합시다.
우리 뚝뚝 떨어지는 두 부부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